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앵클밴드의 도움을 받아서 티저, 필라테스의 꽃이라고 불리는 티저 동작을 연습할 수 있는 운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동작 설명부터 간단하게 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앵클밴드 찍찍이를 다 붙여주신 상태에서 양쪽 끝에 수평이 맞을 수 있게, 요 스트랩의 수평이 맞을 수 있게 잘 맞춰주시고요. 자, 한쪽 스트랩을 내 발에다가 쏙 껴주실 거예요. 이렇게. 발볼이 조금 넓으시면은 내 발볼에 맞게 찍찍이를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왼발에다가 먼저 걸었으면 왼손으로 잡을 거예요. 반대쪽을. 자, 그리고 우리 뒤꿈치로 바닥을 눌러서 앉아주시고 허리를 최대한 펴서 앉아주실게요. 손등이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반대쪽 손은 골반 위에다가 딱 올려놓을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엉덩이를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엉덩뼈 위에 잘 앉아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자, 우리 꼬리뼈 쪽으로 내 무게중심을 실어서 롤 백, 뒤로 동그랗게 말아서 롤 백을 갈 거예요. 후, 이렇게. 이때 무릎이 너무 펴지지 않게 무릎은 계속 구부린 상태에서 고관절을 펴서 뒤로 후 이동. 얘가 없다면 아마 조금 더 가기가 힘드실 텐데 이 밴드에 의지해서 딱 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갈 수 있는 만큼, 바들바들 떨리는 만큼. 얘를 너무 잡아당기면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약간 그냥 매달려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그대로 다시 천천히 얘를 놔준다는 느낌. 얘를 여기서 제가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뿅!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이 힘을 이용을 해서 얘를 놔준다는 느낌으로 발 쪽으로 밀어내시면서 동그랗게 말아서 마지막에 세워주기, roll up. 이렇게 6번을 갈 거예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후, 롤 백, 꼬리뼈 쪽으로 중심 이동, 다리 들리지 않게 내려갔다가 배 바들바들바들 힘 느껴주시고 다시 천천히 roll up 올라와 주기. 이렇게 6개를 갔으면 마지막 6번째에서 기다려요. 그대로 이 다리를 들 거예요. 후, 요렇게 팔꿈치를 접어서 조금 더 당겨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무릎을 펴서 기다려요. 여기서 이제 음악이 바뀌면 반대쪽 다리를 한 번에 들어서 티저. 다시 내려놨다가 티저. 내려놨다가. 자, 중심 잡기가 힘들죠? 막 이렇게 뒤로 자빠지고 싶을 거예요. 자, 나는 중심을 진짜 못 잡겠다 하시면 반대 손은 옆에나 뒤에 짚어서 후! 지탱해 주시면서 이렇게 짚어서 후! 힘차게 후!
무릎은 내가 필 수 있는 만큼만 펴서 8번을 하시고 내려놓고 반대발로 바로 바꿔주실 거예요. 얘를 쇽 빼서 반대쪽 발에다가 딱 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가실 건데 2절에서는 5번만 갈 거예요. 롤 백을. 후, 요렇게. 다시 천천히 roll up. 후, 5번째에 똑같이 다리를 들어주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려서 들었죠? 반대쪽 다리 폈어요. 한 번에 차 올리기. 얘도 8번. 후, 후, 8번 하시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발을 빼서 두 손으로 잡아줄 거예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스트랩을 딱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대로 뒤로 롤 백 후 한 번만 내려갈 거예요. 한 번. And 다시 올라오셔서 그대로 이 밑에 있는 고무줄에 발을 이렇게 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껴주시고 그대로 다시 뒤로 끌고 와요. 꼬리뼈 딱 중심. 두 다리 들어보세요. 후, 자, 여기서 막 밸런스 잡아야 돼요. 흔들흔들 밸런스 잡아요. 얘 없으면 더 못하겠죠? 얘가 나를 딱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두 다리를 펴주세요. 다시 천천히 접었다가 and 밸런스 잡으면서 필 수 있는 만큼만 펴주세요. 후, 발끝 바라보시면서 다시 천천히 접고 and 펴고 한 4번 반복을 하실 거예요. 접고 폈어요. 자, 얘가 막 이렇게 엄청 많이 늘어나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최대한 덜 늘어나게 그대로 이 손을 발 쪽으로 딱 보내주시면서 발을 옆으로 벌리면서 손을 놓을 거예요. 그러면 끝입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생각보다 힘드실 텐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마지막 자세에서 이렇게 늘어나 있는데 얘를 이제 발 쪽으로 놔주실 때 컨트롤을 하면서 놔주셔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빡! 이렇게 새총 쏘듯이 날려버리시면 안 됩니다. 컨트롤 최대한 하면서 놔줄 수 있게. 자, 요거를 한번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강자에게 더 세게 I love gamble. 과감할수록 신세계 on my table. I'm sorry. 세상이 원래 불공평해. 상관없게 재밌지. Now I move, I move, I move, I move, I move. Go ahead.
Look, now look, now look, now look, now look. What's in my hand? Baby, 알잖아 내가 한번 미치면 어디까지 가는지. 마지막 게임이니만큼 후회 없는 실수를 저질러. Can't die, I'm all in. All in. Can't die, I'm all in. All in. Born to be gambler. 배운 적 없지 even no tutor. 최악의 패를 가진 이거 싹 쓸어 한 수 배우고 싶음 더 yeah 깨굴어. 승리를 손에 꽉 잡아 말아줘. What's 뭐래도 저리 가서 놀아줘. Is no kids zone. 이 경기 살벌하게 나는 목숨을 걸어 like a bullfight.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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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Go ahead.
It's new rule, new rule, new rule, new rule, new rule.
Wow, too bad.
Baby, 알잖아 내가 지금 이 판에 도대체 뭘 건지. 마지막 배팅이니만큼 엉망으로 테이블을 어질러. Can't die, I'm all in. All in. Can't die, I'm all in. All in.
Queen, nicely done. My bad, you lose. 구부러진 눈빛, 우리 게임의 rule.
Come on,
give it up. Holy, you lose. 끝내줄게 그만 여기서.
I can't die, I'm all in. All in. I can't die. I'm all in. Can't die, I'm all in. Can't die. Can't die, I'm all in.